안녕하십니까? 오늘 말씀은 모압을 향하여 심판의 경고를 하십니다. 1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모압에 관한 경고라. 하룻밤에 모압 알이 망하여 황폐할 것이며 하룻밤에 모압 기르가 망하여 황폐할 것이라. 여기서 모압 알이 망하여 황폐할 것이다 라고 할 때 알은 모압의 수도이고요. 기르는 모압의 요새지입니다. 그러니까 모압의 수도와 요새가 망한다는 것은 전 국가의 멸망을 표현하는 것이죠. 그것도 하룻밤에 이루어지는 아주 급격한 예기치 않은 종말을 경고합니다. 2절부터 4절까지 표현을 보시면 그들이 이런 재난에 놀라서 자신들이 섬기는 우상 그모스에게 호소하고 통곡하며 그 울부짖는 소리가 또 다른 성읍에까지 들릴 정도, 그리고 심지어 군사까지도 통곡한다는 것이에요. 2절부터 4절 한번 보실까요? 그들은 바잇과 디본 산당에 올라가서 울며 모압은 느보와 메드바를 위하여 통곡하는도다. 그들이 각각 머리카락을 밀고 각각 수염을 깎았으며 거리에서는 굵은 베로 몸을 동였으며 지붕과 넓은 곳에서는 각기 애통하여 심히 울며 헤스본과 엘르알레는 부르짖으며 그들의 소리는 야하스까지 들리니 그러므로 모압의 군사들이 크게 부르짖으며 그들의 혼이 속에서 떠는도다. 얼마나 안타까운 일인지 오늘 말씀은 특별히 심판을 말씀하시는 가운데 독특한 표현이 기록됩니다. 5절 말씀입니다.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는도다. 그 피난민들은 소알과 에글랏 슬리시야까지 이르고 울며 루힛 비탈길로 올라가며 호로나임 길에서 패망을 울부짖으니. 이사야가 이 심판을 경고하면서 안타까운 것입니다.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는도다. 오늘 읽지 않았지만 16장 11절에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수금같이 소리를 발하며 내 창자가 길하레셋을 위하여 그러하도다. 이것은 이사야의 마음이 아니고 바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 마음이 심히 슬퍼하시고 또 창자에까지 그 애달픈 마음이 전달되신다는 것이에요.
왜 하나님께서는 이 모압의 멸망을 슬퍼하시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의 사촌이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후손이 바로 모압입니다. 이스라엘과는 남남이 아니죠. 이것이 단순히 냉정한 멸망에 관한 예언이 아니고 회개를 촉구하는 하나님의 안타까운 심정을 드러내는 이유라 생각합니다. 사실 남남이 아닌 관계로 모압은 시온을 피난처로 삼을 수 있었습니다. 이 시온이라는 것은 단순히 지리적 위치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시온은 하나님의 통치의 자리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 위기 때에 하나님께 돌아오고 하나님께 도움을 청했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16장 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 땅 통치자에게 어린 양들을 드리되 셀라에서부터 광야를 지나 딸 시온 산으로 보낼지니라. 딸 시온 산이라고 표현된 것이 바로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 아래로 들어오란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을 모압은 구하지 않고 그저 유다에게 군사적인 도움만을 구했던 것입니다. 자신들이 믿는 신을 의지하려고 했고 그들의 재물과 쌓았던 것을 가지고 도망가기에 급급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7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얻은 재물과 쌓았던 것을 가지고 버드나무 시내를 건너리니. 이것이 그들이 멸망하게 된 원인이요 결과인 것입니다. 결국 이것은 그들의 교만이었던 것이죠. 그들이 쌓았던 것을 의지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통치 안으로 들어오라는 권면을 버리고 인간의 수단과 방법을 의지했던 것입니다. 이것을 지적하길 16장 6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히 교만하도다. 그가 거만하며 교만하며 분노함도 들었거니와 그의 자랑이 헛되도다. 결국 모압의 멸망은 단순히 그들을 멸망시킨 앗수르 때문도 아니요, 모압의 정치 사회적인 문제 때문도 아니요, 가장 근본적인 것은 저들이 하나님의 통치를 외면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모압이라는 나라의 멸망만을 이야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하지 않는 나라와 존재들이 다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내용과 연결이 됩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보여주는 하나의 교훈이기도 하죠. 하나님의 백성이 떠나서는 안 되는 신앙의 핵심이 무엇인지도 알려줍니다. 이것은 마치 예수님께서 들려주셨던 탕자의 비유와 같은 것이에요. 아버지 밑에 살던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재산을 가지고 허랑방탕하게 지내다가 돈이 다 떨어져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를 먹다가 아버지 밑에서 일하면 이것보다 낫겠다. 그들은 적어도 굶어 죽진 않으니까. 내가 아버지의 아들이 아니라 아버지의 품꾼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하면서 돌아온 내용입니다. 사실 이 비유는요, 누구에게 하신 것이냐? 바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물론 그 이야기를 듣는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듣고 있지만 더 중심의 초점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입니다. 그 말씀이 기록된 누가복음 15장은 이렇게 시작하거든요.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오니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예수님께서 자신들보다 세리와 죄인들과 더 가까이 지내는 모습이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입장에서는 화가 난 것이에요. 이 세리라는 것은 오늘날 세무서 직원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로마를 위해서 세금을 걷고 또 자신들의 몫도 챙기는 일을 했던 것이에요. 한마디로 당시로서는 매국노로 치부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왜 메시아라는 예수님은 자신들보다 죄인들과 더 가까이 하는가? 오히려 자신들은 예수님께 저주의 소리를 듣기도 하는데 그게 말이 안 된다고 여겼던 것이죠. 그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예수님에 대하여 죄인을 가까이 한다, 경건치 못하다, 이렇게 못마땅하게 여겼던 것이죠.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은 비유로 잃어버린 한 양이 있고 또 잃어버린 한 드라크마의 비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돌아온 탕자의 이야기를 하신 것입니다. 잃었다가 찾은 것에 대한 주제로 비유들이 이어지지만 보다 중요한 핵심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 탕자의 비유에서 말이죠. 무엇이냐면 탕자가 쫓아간 것이 무엇입니까? 아버지를 배척하고 재산을 쫓아갑니다. 아버지의 유산을 먼저 달라고 해서 그가 그것을 가지고 먼 곳에서 허랑방탕 다 써버린 것이죠. 하지만 그것이 그에게 유익이 되지 못합니다. 그것은 나중에 다 허비되고 먹을 것도 찾지 못하는 신세로 전락하죠. 그리고 아버지께 돌아옵니다.
왜냐하면 아버지에게는 품꾼조차도 먹을 것이 떨어지지 않았으니까요. 그런데 이 둘째가 돌아와서 아버지는 잔치를 벌입니다. 죽었던 아이가 돌아왔다는 것이죠. 살아 돌아왔다는 것에 잔치를 벌이고 있습니다. 살찐 송아지를 잡는 것이에요. 이게 첫째 아들의 심기를 건드린 것이죠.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내가 아버지를 위해서 평생 일했지만 염소 새끼도 잡아주시지 않으시더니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러자 아버지는 얘야, 너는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 아니냐? 얘는 죽었다가 살아온 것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 모압을 향한 하나님의 안타까움은 이 예수님의 비유에서 둘째 아들이 돌아오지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 모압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후손으로서 하나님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며 끝까지 그들의 재물과 그들이 쌓았던 것을 놓지 못합니다. 그 마지막 심판의 때에도 그렇죠. 이것은 롯의 아내가 멸망하는 소돔과 고모라를 뒤돌아보았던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노력과 애썼던 재산, 쌓아올린 것을 마음에 두었던 것이죠. 하나님을 찾지 못했던 것이에요. 그것이 결국 망하게 되고 심판을 받는데도 말입니다. 그런 모압을 향한 안타까운 마음이 오늘 본문에 그대로 배어 있습니다. 문제는 이 심판의 경고를 듣는 유다 백성들이죠. 모압에 대한 심판의 경고를 유다 백성이 듣고 있습니다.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이것은 탕자의 비유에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주시는 말씀과도 같습니다. 첫째 아들이 가진 불평, 곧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불평입니다. 왜 우리에게는 염소 새끼도 잡아주신 적이 없습니까? 이들이 부러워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어쩌면 자신들도 아버지의 재산을 가지고 자신의 마음대로 살아보고 싶었을지도 몰라요. 자신들은 이렇게 억제하며 참으며 아버지 밑에서 온갖 고생을 하지만 그 보상이 아무것도 없다는 현실을 불평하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는 기준과 너무나 다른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진정한 행복과 행복은 참으로 바꿀 수 없는 그 보상은 어디에 있는가? 그것은 아버지 자신에게 있다는 것이에요.
내 것이 다 내 것이라는 것이죠. 아버지와 함께 있는 것이 곧 보상이요, 세상이 빼앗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첫째 아들이 유다 백성이 더 나아가 신약시대 신자들이 세상 것을 부러워한다는 것이에요. 그렇게 세상에서 얻은 재산과 쌓아놓은 것이 무엇이라고 모압은 그 급박한 심판의 현장에서 그것을 싸가지고 도망을 갑니다. 그 마지막을 모르는 것이에요. 아직도 아버지 하나님께만 넉넉한 생명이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한 것이죠. 만약 깨달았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오늘 비유의 둘째 아들처럼 체면 몰수하고 아버지의 지위를 포기해서라도, 아들의 지위를 포기해서라도 아버지 밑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왜입니까? 아버지께만 모든 생명과 먹을 것과 소망이 있기 때문이죠. 이것이 진정한 복음인 것이죠. 아버지께서 모든 것이 되어주셔서 다 내어주셨습니다. 내 것이 다 내 것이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시지 않았습니까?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주십니까? 진정 하나님께서 안타까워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생명을 얻을 수 있는데 하나님을 떠나 모든 것을 잃어버린 그들에겐 심판만이 남았다는 것을, 그들이 하나님 없이 살아온 것 때문에 모든 것이 고갈되었음에도 그것을 인정하지 않으며 마지막까지 자신의 노력과 재산을 포기하지 않고 교만을 버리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진정한 생명은 어디에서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까? 아버지 하나님 그 품입니다. 모압을 향한 심판은 곧 유다 백성이 있어야 할 자리를 알려주는 것이고, 이것은 곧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진정 생명을 얻을 수 있는 생명의 자리를 우리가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의 진정한 보상은 하나님 자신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 아름다운 생명의 보상으로 인하여 생명을 나누고 영광된 아버지의 자녀로 오늘도 살아가는 것입니다. 세상 것으로 채울 수 없는 그것이 채워주는 것 같아 보이지만 하나님의 심판에 다 녹아 없어질 것이죠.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고 진정 하나님 안에서 복을 누리며 또 그 복을 이 세상 사람들과 나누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도록 우리를 불러주신 그 부르심, 그리고 우리를 자녀된 특권과 구원으로 인하여 허락된 모든 것을 마땅히 누리며 나가길 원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실패가 끊임없이 세상적인 보상에 목말라 있었던 어리석음에 있습니다. 주님, 이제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내 것이 곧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허락하신 이 생명과 진리된 말씀을 자랑 삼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마땅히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남은 생애가 맡기신 일에 책임을 다하며 우리 그 특권을 지키며 감사하며 세상 앞에서 구별된 신자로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